뭐라도 하지 않으면 불안해 견딜 수 없는 늪. 뭔가를 한다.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쓸모없는 사람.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하거나 사람들에게 버림이라도 받을 것처럼 생각한 적이 있나요? 잘 모르겠다면 다음 장에 나오는 테스트를 해봅시다. 해당되는 항목에 체크해보세요. 1. 일정이 꽉 차 있지 않으면 불안하다. 2. 친구가 성과를 내고 인정받으면 초조하다. 3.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은 한심하다고 생각한다. 4. 언제 휴대폰이 울릴지 몰라 손에서 놓지 못한다. 5. 집에서 느긋하게 쉬고 있으면 죄책감이 든다. 6. 동료보다 먼저 퇴근하면 왠지 지는 것 같다. 7. 지는 걸 싫어한다. 8. 너 정말 대단하다 라는 말을 듣고 싶다. 해당되는 항목이 있다면 겉으로는 바빠 죽겠다고 말하면서도 뭔가 하지 않으면 안심이 안 돼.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일이 없을 땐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뭔가를 하는 사람만이 쓸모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잘못된 생각은 다른 사람에게도 적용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일을 못하는 사람, 도움을 주기보다 받는 사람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느냐 아니냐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기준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인정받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 무리해서 일을 하다 번아웃이 왔음에도 여전히 손에서 일을 놓지 못하고 있지는 않나요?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일해야 만족할 수 있을까요? 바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때까지입니다. 이는 끝나지 않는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몸이 망가지고 나서야 비로소 무리했다는 걸 깨닫게 되죠.
지금 무리해서 일하고 있는데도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고 뭔가를 하고 있는 나에 푹 빠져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그리 중요한 일일까? 하고 스스로 일깨워주기 바랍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에고덩어리인 자신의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자기 중심주의로 가득한 에고덩어리. 뭔가를 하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 인정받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잘못된 생각이 만들어낸 모습일 뿐입니다. 진정한 나와는 다르죠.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만 하고 있더라도 충분히 대단한 일입니다. 세수를 하고 밥을 먹고 청소기를 돌리고 이런 일이 시시하다고 생각하나요? 사소한 일처럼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절대 아닙니다. 불안해질 때는 몸에 집중해 봅시다. 이 늪에 빠진 사람은 너무 애쓰는 게 문제입니다. 몸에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무리하면 컨디션이 나빠지고 컨디션이 나빠지면 자연히 불안해집니다. 이번 기회에 에고덩어리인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내 몸이 나에게 하는 이야기를 들으며 생활 습관도 고쳐봅시다. 이런 감정의 늪에서는 어떻게 벗어날까? 마음이 불안해지면 몸이 지쳤다는 증거. 지친 몸이 하는 소리를 잘 들어보자. SNS를 보고 우울해하는 늪. 언젠가부터 우리 생활에 SNS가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SNS는 무엇을 위한 존재일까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늘 신경을 쓰니 글이나 사진에 달린 댓글이 좋은지 나쁜지에 온 신경이 쏠립니다. 평에 따라 기분이 우울해지는 것도 당연하죠. 가까운 사람에게 차단당하거나 팔로우가 끊기는 경우, 좋아요 수가 적은 경우에 낙담하는 이유도 자신의 가치를 게시글에 달린 사람들의 반응과 연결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넌 가치 없는 사람이야 라고 단죄당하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죠.
SNS로는 자존감을 채울 수 없다. 관점을 바꿔 자신이 좋아요를 누를 때, 누르지 않을 때, 팔로우를 할 때, 팔로우를 취소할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다른 사람이 올린 글이 정말로 좋아서 좋아요를 눌렀나요? 단지 그 글을 봤다는 사실을 알리고 싶어 누르는 게 아니고요. 반대로 좋아요를 누르지 않을 때나 차단했을 때는 왜 그렇게 했나요? 깊이 생각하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SNS에 올린 글이나 사진이 별로라고 느끼는 것과 그 글을 올린 사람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애초에 그 사람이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남이 멋대로 결정할 수 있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서 또 하나, 내가 SNS를 이용하는 이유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반응을 통해 자존감을 채우려 SNS를 활용하고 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좋아요를 누르면 나를 인정해 주겠지? 댓글을 달면 나와 친하다고 생각해 주겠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SNS를 통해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안도감과 자신이 그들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기분을 맛볼 수 있죠. 그래서 좋아요를 받지 못하거나 팔로우 수가 취소되면 몹시 충격을 받기도 하고요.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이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생각일 뿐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SNS에 보여지는 내 모습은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보여지는 내가 아닌 진짜 나. 진짜 나의 삶은 그보다 훨씬 다양하고 입체적이죠. SNS를 인생에서 아주 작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팔로우 수나 댓글 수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됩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연연하기보다 진짜 내가 누구인지, 진짜 내 삶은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감정의 늪에서는 어떻게 벗어날까? SNS는 그저 수단에 불과하다. 좋아요 클릭 여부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지금 읽어드린 내용은 감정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중입니다입니다. 7,000명이 넘는 사람들의 인생을 바꾼 상담가인 다나카 요시코님이 알려주는 상처에 숨어버린 진짜 마음을 찾는 법. 저의 경우 올해 시간이 많아지면서 매일 쓰는 하루 일과가 텅 비었었어요. 꼭 해야 할 일이 없는 거예요. 항상 일정이 꽉꽉 차여 있었는데 순간 나 이렇게 아무 일정이 없어도 되는 건가? 이러다가 뒤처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었죠. 하지만 일정이 비우고 나니 그곳에 또 다른 것으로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채움에는 나를 챙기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당장에 있어야 하는 돈과 연계하지 않으니 그때야 비로소 내가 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건강과 식사가 우선되었고 책 읽는 시간으로 마음 챙김을 하고 있습니다. 비워야 다른 것을 채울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낀 순간이었지요. 뭔가를 해야만 쓸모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보다 뭔가를 하면서 나를 채워간다 라고 생각하면 있다 없다로 구분되지는 않겠지요. 그리고 올해 새롭게 시작한 것이 인스타그램이었는데요. 이것 또한 자발적이라기보다 함께 공부하는 동생들의 분위기에 휩쓸려 시작하게 되었어요. 지금은 소통하려면 인스타그램도 필요하겠구나 하고 단순하게 배워본다라고 생각했는데요. 그곳에도 팔로워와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있었습니다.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해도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내가 아닌 타인의 일상을 엿보는 기분도 나름 괜찮았고요. 처음에는 재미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몇 개월이 지나면서 인스타그램은 나의 기록용으로 용도를 바꾸고 있어요. 내가 인스타그램의 팔로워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한다면, 의도가 있다면 팔로워의 숫자가 꼭 필요할 텐데요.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좋았던 점은 일상을 가볍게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당시의 생각을 글로도 쓸 수 있고요. 하루 일상 루틴 중 중요하게 반복되는 것을 기록하다 보니 저는 인스타그램을 보면 나의 하루하루의 루틴이 보여서 좋습니다. 제가 요즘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루틴은 새벽 걷기, 화장실 청소하기, 책 읽기, 유튜브 영상 올리기입니다. 이 네 가지 기록을 인스타그램에 하고 있어요.
저자의 말처럼 SNS에 보여지는 내 모습은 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좋아요와 팔로워 수는 담담하게 봐주기로 하면 어떨까요? 다음 영상도 같은 책의 다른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